안녕하세요. 돈을 복사하는 남자 돈복남입니다. 우리 오래된 돈패밀리 여러분들은 하락장에서도 돈을 잘 지키고 있고요. 상승장에선 남들보다 더 많은 돈을 벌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돈복남 영상은 과거 데이터를 종합하고 여러가지 자료를 가져와서 팩트를 기반해 분석한 뒤 정말 많은 시간을 써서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 이상으로 노력을 쏟아붓고 있어요. 여러분들 몸에 좋은 약은 씁니다. 제가 쉽게 쉽게 영상 만들면 디테일한 분석 영상이 나올 수 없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영상 쉽게 쉽게 알아들을 수 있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도 흥미진진한 내용으로 준비했는데요. 기대를 많이 하고 보셔도 좋아요. 일 분 일 초도 놓치지 말고 정주행하세요. 여러분, 지난번에 보여드린 물음표가 느낌표로 바뀌었습니다. 일단 박수 한번 치고 가겠습니다. 돈패밀리 여러분들, 이백 일 이평선과 오십 일 이평선이 이루는 골든 크로스의 의미를 잘 아실 텐데요. 이 골든 크로스가 진짜 골든 크로스라면 다시 데드 크로스가 형성될 때까지 최소 수개월이 걸릴 것이고, 그때가 오기 전에 우리의 돈은 복사가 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비트코인 네 시간 차트입니다. 현재 네 시간 차트에서는 중요한 추세선이 세 개가 있는데요. 먼저 하얀색 추세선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라이트코인 FUD 뉴스로 인해 시장 전체가 들썩일 때 비트코인도 덩달아 급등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바로 급락으로 이어지면서 피뢰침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그때의 급등으로도 결국 뚫지 못했던 저항선이 바로 이 하얀색 추세선입니다. 그런데 그 저항선을 어제 돌파했습니다. 그와 동시에 비트코인 가격은 오십 이평선 위에 올라섰고 지금은 이백 이평선 위까지 올라온 상태입니다. 이걸로 현재 비트코인은 네 시간 차트 상의 하락 추세는 벗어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노란색 추세선을 보시기 바랍니다. 구월 칠일 롱 스퀴즈 당시 아랫꼬리와 연결된 중요한 추세선입니다. 현재 추가 상승을 막는 저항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향후 이 노란색 추세선을 돌파하고 이 추세선을 지지선으로 삼게 된다면 그 이후로 더 큰 폭의 상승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가격대 위로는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상승 추세를 받고 수급이 돌아오면 오만 천 달러에서 오만 이천 달러까지는 어렵지 않게 올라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연이어 올라왔기 때문에 약간의 조정으로 힘을 모은 후에 노란색 추세선 위로 올라갈 가능성도 높습니다. 현 위치에서 비트코인을 받쳐줄 수 있는 일 차 지지선은 이백 이평선입니다. 이백 이평선 위를 좀 더 횡보해주다가 노란색 추세선을 돌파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네 시간 차트 이백 이평선이 위치한 비트코인 가격은 사만 칠천칠백 달러입니다. 좀 더 조정을 준다면 파란색 추세선이 지지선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 보수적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비트코인 가격이 파란색 추세선의 지지를 받고 상승할 때를 추가 매수 기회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장의 분위기가 상당히 좋아졌죠? 여러분, 지난 십삼 일에 이 영상을 기억하시나요? 저는 이때 비트코인 시장에 일부 하락 시그널이 존재함에도 비트코인을 받쳐주는 두 개의 강한 지지선이 존재하고 stochastic 알에스아이가 상승의 여력을 보여주며 마켓사이퍼의 머니 플로우 지표에 따르면 비트코인 시장에 돈이 점점점 들어오고 있다는 것을 설명드렸습니다. 그러니 미리 현금 확보하지 못하고 전액 투자 중이신 분들은 구월 너머를 보고 버티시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때 손절하지 않고 버티신 분들은 지금 일단 한숨 돌렸을 것 같네요. 하지만 여러분, 시장이 조금 개선되었다고 쉽게 흥분하시면 안 됩니다. 이백 일 이평선과 오십 일 이평선이 골든크로스를 이룬 것은 앞으로 있을 장기적인 상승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은 맞지만 그렇다고 단기적 하락이 없다는 말이 아니에요. 진짜 본격적인 상승장에 들어서면 시장은 눌림목도 적게 주면서 위로 밀어붙일 것입니다. 그러니 아직 상승장에 들어서기 전인 지금 시점에 여러분들은 마음을 더 다잡으셔야 합니다. 갑작스럽게 하락이 나온다고 패닉 셀해서도 안 되고 갑작스럽게 급등이 나온다고 패닉 바잉해서도 안 됩니다. 투자의 심리를 위해서 일부 현금은 꼭 유지하시되 이미 진입해 있는 종목에 대해서는 믿음을 가지고 기다리는 것이 중요한 시점이죠. 비트코인 dominance가 추세선을 정확하게 터치하고 다시 떨어지고 있는 것이 보이시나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예전에 다른 영상에서 저 분홍색 선이 있는 비트코인 dominance 사십이 중요하다고 언급하고 넘어간 것을 기억하시나요? 저 라인이 왜 중요할까요? 일반적으로 패턴이 깨지면 패턴이 시작되는 지점으로 돌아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작년 말부터 올해 오월까지 상승장과 그에 따른 비트코인 dominance 변화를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보시면 파란색 박스에서 시작된 상승 채널이 빨간색 박스에서 깨진 이후로 다시 파란색 박스가 있었던 수치인 노란색 박스까지 다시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노란색 박스에서의 dominance가 깨지고 내려갈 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보시기 바랍니다. 저 때가 사월 오일인데요. 그동안은 어느 정도 횡보하며 떨어지던 비트코인 dominance는 사월 오일 전후로 해서 급격하게 흘러내렸습니다. 상승장에서의 비트코인 dominance 하락이 무슨 의미인지 돈패밀리 여러분들은 잘 아시죠? 그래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사월 오일 이후로 알트코인 시총은 삼십칠 일 동안 무려 팔십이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단일 종목도 아니고 비트코인을 제외한 모든 코인의 시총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분홍색 라인을 party time line이라고 이름을 붙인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다시 비트코인 dominance가 새로운 party time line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상승 채널이 깨진 이후로 꾸준히 하락해온 dominance가 상승 채널이 만들어진 시작점에 근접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트코인 dominance는 이렇게 꾸준히 예상대로 내려와줬는데 작은 등락에 일희일비하고 사고 파신 분들은 반성해야 합니다. 제가 예상대로라고 말씀드린 게 무슨 의미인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지난번 알트 시즌 바탕으로 비트코인 dominance 분석을 해드리기 시작한 것이 팔월 십삼일입니다. 바로 이 영상이죠. 팔월 십삼일의 영상과 뒤따르는 다른 영상에서 저는 비트코인 dominance가 패턴을 아래로 깨고 내려온 시점부터를 알트 시즌으로 들어가기 전의 전환기로 보고 지금 알트코인을 매수해야 알트 시즌에 들어갈 때 최대의 수익을 낼 수 있다고 반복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이래서 돈복남 영상을 오랫동안 봐오신 분들은 꾸준히 수익 내는 거죠. 지금이라도 옛날 영상들 정주행하셔야 합니다. 제 영상이 어렵다고 게을리 보시면 안 돼요. 그냥 얻어지는 건 없습니다. 노력하셔야 돼요. 다시 알트코인 시총입니다. 팔월 십삼일 분석 이후로 알트코인 시총은 삼십팔 퍼센트까지 상승했고 최근의 조정을 감안해도 이십칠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알트코인 전체 시총이라서 이 정도지 팔월 십삼일 이후로 개별 종목은 얼마나 더 크게 상승했는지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죠? 게다가 구월의 조정에 대비해서 현금화하고 저점 잡은 우리 돈패밀리 분들은 훨씬 더 큰 수익이 가능했을 것입니다. 팔월 십삼일에 보여드리며 설명드렸던 비트코인 dominance 자료입니다. 감회가 새롭지 않으신가요? 지금 다시 돌아가서 저 영상을 본다면 알트코인 풀매수하고 존버할 것 같지 않으신가요? 저때 영상에는 비트코인 시즌, 전환기, 알트코인 시즌에 따라 비트코인 가격과 알트코인 가격이 어떤 상관관계를 보였는지 잘 설명해 놨습니다. 최근에 제 채널을 구독하신 분들은 팔월 십삼일 영상 보시면 앞으로 시장 상황을 파악하는데 큰 도움 되실 테니 꼭 한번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지금 게임머니, 사이버머니 투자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노력하셔야 됩니다. 에휴, 왜 이제 이놈 영상을 보게 된 거야? 아쉬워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파티는 이제 시작이고요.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더 디테일한 정보를 더 많이 드릴 겁니다. 팔월 십삼일 당시에 알트 시즌 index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팔이네요. <laughs> 네, 아주 귀엽지 않나요? 말 나온 김에 현재의 알트 시즌 index는 어떤지 확인해 보시죠. 블록체인 센터의 알트 시즌 index는 아까 보여드린 팔에서 현재 오십구까지 올라왔습니다. 이야, 지난번 팔에서 오십구까지 엄청 올라왔네요. 여러분, 알트 시즌으로의 진입이 임박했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시나요? 그리고 그 시점이 비트코인 dominance가 파티타임 라인에 진입하는 것과도 일치할 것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시나요? 여러분, 지금부터 놀라지 마세요. 심신이 불안정한 사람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자, 보세요.
이건 무언가의 일봉 차트고요. 그런데 지금 이백 일 이평선과 오십 일 이평선이 데드 크로스를 형성하였습니다. 헉! 위험한 거 아닌가요? 도망쳐! 도망쳐야 되는 거 아닌가요? 큰일입니다, 큰일. 자, 하지만 그건 이 종목 정체가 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이 뭘까요? 궁금하신가요? 궁금하시면 오백 원입니다. 하, 내심 기다리셨죠? 여러분, 이건 바로 테더 도미넌스의 일봉 차트입니다. 자, 자, 오백 원 내세요. 가상화폐를 구입할 때 사용되는 대표적인 스테이블 코인인 테더가 시장에 차지하는 비중이 점점 줄고 있는데 그 와중에 이백 일 이평선과 오십 일 이평선이 데드 크로스까지 형성한 것입니다. 이 말의 의미가 뭔지 좀 아시겠나요? 테더 도미넌스의 데드 크로스까지 분석한 영상은 처음 보셨다고요? 이 시점에서 이미 소름이 돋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여러분, 이제는 이해하셔야 됩니다. 테더 도미넌스가 지난번 여기 보이시는 데드 크로스를 형성했을 때가 작년 십이월 십팔일입니다. 지금 돌아보면 작년 십이월 십팔일에 매수하고 홀딩하지 못한 것이 후회되지 않으신가요? 자, 보세요. 테더 데드 크로스일 때 매수하고 골든 크로스 때 팔고 했다면 우리는 지금 엄청난 돈을 벌었을 것입니다. 지나간 과거는 바꿀 수 없어요. 하지만 오늘 내리는 선택이 미래의 후회가 되지 않도록 만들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를 제대로 아는 사람만이 그런 선택을 내릴 수 있죠. 지난 십구 일 영상에서 저는 마켓사이퍼 지표의 머니 플로우를 보여드리면서 비트코인에 계속 돈이 들어오고 있다고 설명드렸는데요. 그리고 이건 오늘의 기사입니다. 글로벌 투자은행인 모건스탠리가 전담 암호화폐 연구팀을 출범한다고 합니다. 경제에 관심이 없는 분들도 유명한 미국 투자은행인 모건스탠리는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모건스탠리는 제가 최근에 인터뷰한 거래소 대표가 부사장으로 있었던 은행이기도 하죠. 그런 은행에서 암호화폐를 전담하는 연구팀을 출범한다는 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그만큼 글로벌 시장에서 암호화폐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다는 의미이죠. 투자은행은 직접 투자하기도 하고 다른 자본가들의 투자를 대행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모건스탠리는 지난 삼월에 세 개의 비트코인 펀드를 만들었고 사월에는 열두 개의 뮤추얼 펀드 투자 포트폴리오에 비트코인을 추가했습니다. 모건스탠리만 그런 거 아니냐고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지난 칠월에 가상화폐 연구팀을 창설했습니다. 다들 돈복남의 crypto 분석팀에 비해 한 발 늦었지만 어쨌든 좋은 뉴스입니다. 그럼 모건스탠리와 뱅크 오브 아메리카만 가상화폐에 이런 포지션을 취하는 걸까요? 골드만삭스도 지난 오월에 가상화폐 팀을 출범했습니다. 여러분, 수시로 비트코인이 비싸다고 말하면서 뒤에는 반대로 행동하는 바로 그 골드만삭스입니다. 시티그룹은 지난 유월에 디지털 자산 그룹을 출범했습니다.
스탠다드 은행은 지난 육 일에 암호화폐 교환 및 중개 서비스를 출시했습니다. 웰스파고는 지난 오월부터 클라이언트들에게 암호화폐에 대해 전문적으로 관리되는 솔루션을 제공하기 시작했습니다. 동남아시아 최대 은행인 디비에스는 지난 오월부터 암호화폐 신탁 서비스를 출시했습니다. 여러분, 비트코인은 골든 크로스를 형성했고요. 테더 dominance는 데드 크로스를 형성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은행들이 crypto 시장에 이제 막 발을 들이기 시작했어요. 그래도 두려우신가요? 하지만 다수의 투자자분들은 하루 이틀 하락이 발생하면 비트코인 나락간다, 지옥 간다 외치고들 하죠. 여러분들, 기회는 모두에게 주어지지만 오직 준비된 사람만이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모두가 이번 기회를 꽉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바로 제가 하는 일이기도 하고요. 저를 오래 알고 계신 돈패밀리 분들은 제가 얼마나 열심히 영상 만들고 있으며 매일 하는 아침 라이브 방송에서도 순간순간 열심히 노력하는 걸 아실 겁니다. 꾸준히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중 나는 돈복남 알고서 투자에 대한 가치관이 바뀌고 철학이 바뀌었다는 말들, 그런 말 들을 때 저는 정말 뿌듯한데요. 우리 돈패밀리 여러분들과 올해만 투자하는 게 아닌 평생을 같이 투자하고 싶습니다. 구독은 잊지 마시고요. 새롭게 들어오신 분들은 이제부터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파티는 아직 시작 전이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즐길 파티 복장을 고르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파티에 맞는 옷을 입고 저와 함께 춤을 추시죠.